안녕하세요. 토방김 사장입니다. 주말 이피엘 마무리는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풀럼의 upset을 예상했지만 미트로비치의 페널티킥 실책으로 인해 분위기를 가져오지 못해 오히려 패배한 것이 너무 아쉬웠는데 전반적인 북런던 더비와 첼시의 경기 등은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한 주가 다시 시작하는 만큼 신중한 결정 내리셔서 좋은 출발을 하실 수 있기를 기원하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경기는 엠폴리와 삼프도리아의 경기입니다. 이번 시즌의 세리에A는 꽤나 극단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보니 강등권 팀들이 이미 정해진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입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삼프도리아입니다. 현재 헬라스 베로나와 크레모네스 두 팀과 함께 한자릿수 승점으로 최악의 시즌을 보내고 있고 이번 경기에서도 걱정이 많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나마 삼프도리아가 이번 시즌 이 승을 모두 원정에서 기록하며 승점을 쌓았고 실점 관리만 조금 더 개선될 수 있다면 희망을 찾아볼 수도 있다고 판단이 내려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삼프도리아는 리그 스물 개 팀 중 유일한 한자리 수득점을 올리고 있는 최악의 공격력의 팀이고 이번 경기에 대한 평가도 냉혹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선수 결장에 있어서는 링콘 정도만이 지난 나폴리와의 경기에서 퇴장으로 나오지 못하게 될 것이며 사비리와 콜리가 돌아올 수 있다는 소식이 있음에도 여전히 전력적으로 얼마나 힘이 될 수 있는지는 미지수입니다. 일정상의 문제도 있는 상황입니다. 삼프도리아는 이번 시즌 유일한 업적으로 남을 수 있었던 코파 이탈리아에서 사력을 다해 피오렌티나에게 매달렸지만 골대 불운과 함께 승리의 여신은 삼프도리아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고 오히려 전반 빠른 시간에 발리슛으로 원더골을 내어주며 기세를 빼앗겼습니다. 이후 라인을 내릴 수밖에 없었던 삼프도리아의 경기는 이번 경기도 상황은 비슷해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경기 중 포메이션이 삼 이 사 일과 같은 방향으로 전방 배치가 상당히 많이 이뤄지고 공격적으로 나왔던 경기였는데 그 과정에서 풀백들이 수비 라인을 잡고 있어도 양측면 공간이 너무 많이 열리며 수비형 미드필더 두 명의 도움 수비도 역습 상황에서는 상당히 빈약한 모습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도 엠폴리의 득점력 자체를 고평가하기는 어렵지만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물론 지난 라치오와의 경기에서도 나폴리가 너무 자만하고 라인을 올렸다가 역습 분위기를 내어준 것과 중거리 득점까지 결과적으로 엠폴리를 칭찬할 여지도 있지만 삼프도리아가 포백으로 경기를 지키면서 역습을 보는 방향으로 구상을 하고 나온다면 쉽게 득점을 올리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라 판단됩니다. 물론 엠폴리의 수비 라인은 충분히 삼프도리아에 비해 상대적으로 상회하는 만큼 삼프도리아의 upset 가능성은 많이 낮아 보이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배당을 살펴봐야 합니다. 현재 엠폴리에게 이 점 이영의 초기 배당률이 설정되었고 이 배당에서 배팅 시 기대 승률은 사십오 퍼센트인데 이번 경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통계적 승률은 오십 퍼센트로 나쁘지 않은 수준에서 이뤄지고 있습니다. 특히 빅데이터는 이번 경기의 upset 가능성은 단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평가하며 삼프도리아에게 상당히 불리하게 흘러갈 것이라 판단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 삼프도리아가 최근 이 년간 이뤄진 두 번의 맞대결을 모두 승리하기는 했지만 가장 최근 경기였던 지난해 이월만 해도 이미 현재와는 완전히 스쿼드가 다르고 이번 경기에서는 최근 분위기를 더 고려할 수밖에 없는 경기임에는 분명합니다. 현재 벳삼육오에서는 이 점 이영의 엠폴리 승리 배당이 고수되고 있는데 이외 업체들의 배당이 그보다 꽤나 높은 수준에서 형성이 되고 있고 배당이 떨어지고 있는 업체도 있지만 이 점 이육 배당에서 반등하는 업체도 있는 만큼 차후 배당이 급격히 하락할 가능성은 매우 낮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다만 변수는 삼프도리아에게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난 피오렌티나와의 경기에서 모든 것을 걸었던 삼프도리아였고 이미 리그는 처참한 성적으로 강등이 꽤나 유력해 보이는 와중 선수들에게 휴식을 부여하는 스쿼드가 구성될 수 있다고도 보여집니다. 일월 들어 사 일 간격으로 경기를 펼치며 피로도가 있을 것인 만큼 이번 경기에서 백 퍼센트 전력으로 구축하지 않을 가능성이 꽤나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엠폴리가 기세를 잡기에 더 용이해지는 경기라고 판단이 될 수 있으며 최근 네 경기 중 두 경기에서 엠폴리가 레드카드가 나왔던 점과 지난 삼프도리아의 경기를 본다면 카드의 변수가 있다고는 할 수 있음에도 한 점 정도는 엠폴리가 앞서갈 수 있는 역량이 충분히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특히 홈에서 수비가 나쁘지 않은 엠폴리이기에 해외 전문 매체에서는 모두 엠폴리의 클린시트를 예상하고 있고 저도 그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지만 해외에서 유력하게 예상하고 있는 이 대 영의 승리에는 물음표를 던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 대 영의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는데 굳이 핸디캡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준수한 배당이 책정된 만큼 일반 승리로의 접근이 더 좋아 보이는 매치업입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